네, 육 점 사 원주각의 활용, 어, 스스로 해결하기입니다. 아마 오늘 마지막 스스로 해결하기가, 아, 오늘이 아니죠. <laughs> 이번 학기 마지막, 올해 마지막 스스로 해결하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조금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너무 고생 많았고요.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네, 보- 봅시다, 바로. 일 번입니다. 자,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좀 복습해 보면요. 사실 크게 보면 세 가지 좀 내용을 배웠었는데요. 뭐냐면은 이런 접선이 있을 때 접, 접점을 지나는 이 현, 그럼 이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도가요. 이 현과 만나는 호, 그죠? 아, 이, 이 각도 표시와 만나는 거겠죠? 각도 표시와 만나는 호의 원주각과 같더라 라는 것을 배웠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원의 접선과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은 그 내부의 호에 대한 원주각과 같더라 라는 겁니다. 근데 이 표현이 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론 이 표현 너무 좋은 표현입니다. 근데 어, 만약에 난 이게 너무 어렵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그림을 통해서 조금 이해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 우리가 좀 뭘 배웠었냐면요. 이런 거를 배웠었죠. 그래서 한 원이 아, 그죠. 네 점이 한 원에 있으려면, 아, 이렇게, 이렇게 합시다. 가상의 원을 합시다. 이런 식으로. 가상의 원을 그렸을 때, 이렇게 네 점이 한 원에 있으려면은, 이런 식으로 여기 두 각이 크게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. 근데 이거를 여러분이 교과서적인 어떤 설명을 봤을 때, 이 삼 분 에이비를 봤을 때 삼 분 에이비와 기준으로 같은 쪽에 있는 두 점에 대해서 이 두 각 에이씨비와 각 에이디비가 같을 때 그때 내 점이 한 원에 있다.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요. 어, 이런 설명은 여러분들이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쌤이 했던 설명은 우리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가상의 호를 그렸을 때 원주각이 잘 만족된다면 그렇다면은 같더라. 아, 내 점이 한 원에 있더라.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가 뭘 배웠었냐면요. 이렇게 예를 들어서 아무렇게나 그려볼까요? 이렇게 해볼까요?
사각형이 원에 내접할 때 내가 여기를 예를 들어서 A, 그리고 A랑 마주보는 각을 B라고 한다면 A 더하기 B가 백팔십 도입니다. 라는 것까지 배웠습니다. 자, 이걸 이용해서 한번 봅시다. 문제 이 번입니다. 어, 지금 여러분들이 문제를 봤을 때 이런 접점을 지나는 어떤 현과 이 접선이 이루는 각이 나왔네요. 자, 그러면은 이 각도 표시와 만나는 호는 이 녀석입니다. 그럼 이 호의 원주각은요, 여기가 되겠죠? 그러니까 X는 팔십 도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어, 이 호가, 현이 나왔네요. 현, 접점을 지나는 현. 자, 각도 표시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이 녀석과 만나는 거. 이 호네요. 이 호의 원주각은 여기가 되겠죠? 얘가 칠십 도가 된다는 겁니다. 어, 여기가 사십 도니까요. 두 개 더하면 백십 도? 두 개 더하면, 그러면 X는 칠십 도가 되겠다. 뭐 공교롭게도 뭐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네요. 네. 아무튼 X가 칠십 도가 되어야겠구나 라는 겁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 삼 번인데요. 아, 삼 번 같은 문제가 이제 좀 많이 까다롭습니다. 뭐냐면 네 점 A, B, C, D가 한 원에 있을 때 우리가 지금 이걸 봤을 때요. 어, 원이 안 그려지고 그냥 네 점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사각형과 대각선이 연결되어 있는 이런 형태인데요. 이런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가상의 원을 그려준 다음에 푸는 것도 괜찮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연습을 하는 단계니까 어떤 식으로 풀어주는 게 좋냐면요. 내가 일단 같다고 말할 수 있는 각도들을 전부 다 표시해 보는 겁니다. 여기 육십 도니까요. 여기도 육십 도가 되겠다. 얘기할 수 있겠죠. 반대로 호 에이비를 기준으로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똑같다고 할 수 있겠다. 혹은 호 씨디를 기준으로 여기, 여기 동그라미 좀 그렇죠. 세모 세모 똑같다고 할 수 있겠다. 뭐 이런 식으로. 마지막으로 호 에이디를 기준으로 어? 사십 도네요. 여기도 사십 도를 할 수 있겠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 푸는 거랑 별개로 연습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럼 육십, 어쨌든 문제 기준으로 돌아오면요. 이 녀석이 백팔십 도가 된다고 그랬죠. 우리 이 삼각형에서. 그럼 X는 팔십 도입니다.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 원을 안 그리고도 여러분들이 문제를 결국에는 좀 해결할 수 있어야 되는 건데요. 먼저 여기가 X가 돼야겠구나. 왜냐면은 우리 가상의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 되겠다. 자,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얘기는 여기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 똑같겠다라는 겁니다. 어, 왜죠? 하면은 어, 우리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이 되겠죠. 자, 마찬가지로 이 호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을 생각해보면은 여기, 여기랑 여기 똑같겠다. 팔십 도가 된다고. 마지막으로 안 본 게 여긴데요. 여기 세모, 세모 똑같을 수밖에 없겠다 라고 본다는 겁니다. 어, 어, 그림이 좀 난잡해졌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거는 X의 크기입니다. 우리가 원하는 건 X의 크니까 X를 포함하고 있는 한 삼각형을 좀 다뤄줄 필요가 있겠죠. 이 녀석이 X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이네요. 이 녀석. 여기 팔십 도가 있고요. 백십 도. 이 조건을 이제 어떻게 쓰냐가 좀 관건이겠죠. 도대체 이 백십 도를 어떻게 쓸까 했을 때 여기를 좀 칠십 도로 맞춰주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을 봤을 때 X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은 이 녀석인데요. 이 세모가 뭔지 모릅니다, 현재 우리는. 그래서 이 삼각형, 다른 X를 포함한 삼각형으로 좀 가져와야겠다라는 생각하는 거고요. 아, 그러면 X 더하기 팔십 더하기 칠십이 백팔십 도니까요. X는 삼십 도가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. 네. 이런 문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, 사실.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. 좀 어려운 문제에서는 우리가 좀 이런 조건들, 어떤 각도가 같은지가 잘 안 보이거나 좀 숨어 있는 경우들이 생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대체 어떤 각도들이 같을까에 대해서 계속해서 어, 문제풀이랑 별개로 찾아보는 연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이제 우리가 사실 옆에 그림이 바로 있네요, 심지어는. 자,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다. 아, 그 마주보는 각의 크기 합이겠죠? 그럼 여기 X 더하기 팔십오가 백팔십이니까요. X는 구십오 도가 될 것이다. 자, Y 더하기 팔십이 백팔십 도니까요. Y는 백 도가 될 것이다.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어, 구십 도네요. 구십 도. X 더하기 구십 도가 백팔십이니까요. X는 구십 도가 될 것이다. Y 더하기 칠십오 도가 백팔십 도니까요. Y는 백오 도가 될 것이다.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다. 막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
그러니까 이, 이 공식을 몰랐다면 어려운 거겠죠. 그러니까 이런 공식은 여러분들이 좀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공식을 모르면 어려운 문제가 있다는 것은 그 공식을 좀 아는 게 좋겠죠. 만약 이 공식을 몰랐다면 우리는 이걸 하고 있었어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팔십오 도, 여기 뭐 백칠십 도, 여기는 이엑스 뭐 이런 식으로 처리해줘야 되는데, 그러면 이걸 처리해서 x를 구하고 다시 또 이렇게 처리해서 y를 구하고 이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어, 공식 좀 편안하게 하는, 우리의 계산을 좀 편하게 하는 공식들이 있다면 좀 우리가 그래도 어, 가져가는 게 좋겠다 이런 겁니다. 자, 오 번입니다. 자, 오른쪽에 그림에서 직선 에이티는 원 오의 접선이고 에이비랑 비피랑 같다. 어, 호의 길이가 같다면 원주각의 크기가 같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어, 우리가 그리고 지금 이 접점을 지나는 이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는 이 원주각과 육십오 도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호 에이비의 원주각이 육십오 도다. 그럼 우리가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원주각을 새로, 점을 새로 찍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문제에서 이미 P를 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P를 연결하고 싶다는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럼 여기가 육십오 도가 될 것이다 라는 건데요. 어, 우리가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호 에이비의 원주가 육십오 도다. 그러면 우리는 호 피비의 원주각도 육십오 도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아, 우리가 찾는 것은 육십오 도겠구나 라는 겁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 육 번인데요. 어, 육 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런 상황입니다. 지금 접점과 접점을 지난 현과 접선이 이루는 이 각도를 주고 있죠. 그러면 내 각도 표시를 했을 때 만나는 호가 있을 텐데요. 이 호의 원주각이 지금 여기 삼십육 도가 될 것이다. 자, 근데 어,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네요. 지금 문제가 어, 뭐지? 하고 자세히 보면은 네, 이런 식으로 반원의 원주각을 또 우리가 좀 다루고 있구나. 자, 그럼 여기가 구십 도가 될 겁니다. 그럼 나는 삼십육 더하기 여기를 내가 x라고 둔다면요. x가 구십 도가 되겠다. x는 오십사 도가 돼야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육 번까지 문제를 좀 풀어봤는데요. 어, 특히 좀 복습이 많이 중요하고요. 우리가 육 점, 여러분들이 도형 단원을 보면 알겠지만요. 이 원주각의 활용 육 점 사라고 해서 육 점 사에서의 내용만 쓰이지 않습니다. 이 내용, 호의 길이가 같은 원주각 크기 같다는 육 점 삼의 내용이었고요. 사실은 어, 그죠? 여기 반원의 원주각, 얘도 사실 육 점 삼의 내용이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, 원주각 단원, 그 도형 단원을 어, 좀 공부할 때는 우리가 육 점 사의 내용 갖고만 문제를 풀려고 하면 안 되겠다라는 것을 좀 염두에 두고요. 좀 더 복합적인 공부가 필요합니다. 네, 고생 많았고요. 우리 다음 영상에는 어, 단원 마무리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생 많았습니다.